자, 안녕하세요. 에이치티엠엘, CSS 어, one body box layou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존에 body 태그라고 부르는 그 대상도 어, 작은 규모의 매장으로 이렇게 보시고요. 뭐 머리글이 에이치 원이라던가 에이치 쓰리, 기타 이미지, 어, 우리가 또 필요에 따라서 적용하는 뭐 span이라던가 이런 대상들이 어, 하나로 어, 그 안에 구성이 가능한 경우에 음, 하나의 one body로도 레이아웃을 꾸밀 수가 있거든요. 어, 음, 그림을 보시면서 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레이아웃이라는 레이아웃, red color로 되어 있는 이 틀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도 레이아웃인데 어, 레이아웃이 많죠. 레이아웃이 오, 다섯 개나 있는데 department store와 small store, 이 레이아웃은 그 하나의 그 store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small store, 적은 규모의 같은 경우는 이게 뭐, 뭐 배열할 게 별로 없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배열하겠지만 이 복잡한 department store 같은 경우는 막 뭐 로고 들어가지 뭐 아주 복잡하게 그 내용들을 이렇게 구성을 해야 됩니다. 어, 그 안에 이제 들어가는 상품군도 뭐 다양하게 어, 이런 레이아웃 말고도 밑에 더 들어갈 수도 있겠고요. 어, 그런 개념에서 어, 오늘 소개해 드리는 거는 이제 어, 레이아웃을 하나가 된 그 body 태그를 기준으로 한 어, 음, Display를 주된 내용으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HTML 문서 기본형으로 준비해 놨고요. One page box layout. 음, 하나의 body를 기본 레이아웃 박스로 정할 경우에 레이아웃이다 라고 해서 에이치 원, 에이치 쓰리로 이렇게 꾸며 놨습니다. 음, 이제 영어 English인데 이거는 이제 Korean language, 우리말이죠. 음, 한국어. 어, 브라우저에서 보기를 제가 눌러 볼게요. 아, 일단은 결과물이 이렇게 나타났죠. 음, 일단은 필요한 게 non Latin 계통에는 이제 꼭 써야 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meta 아, 꾸며봤고요. 자, 이제 body에 대한 속성을 이제 body도 하나의 박스 모델이라는 개념으로 해서 스타일, 지금은 이제 Sublime Text, 웹 에디터로는 Sublime Text를 쓰고 있습니다. 어, body 어, body에도 제가 border를 줘보죠. Border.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어, 음, 일 픽셀의 red solid로 일단은 줘보겠습니다. Save. 어, 브라우저에서 네, 에프 파이브 눌러봤습니다. 하나의, 예, 하나의 그냥 레이아웃 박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Body도, body도 어, 우리가 표현을 안 해서 그렇지 이렇게 stroke를 줄 수 있고 막 그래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보통 body 태그에는 이제 stroke나 이런 부분은 대부분 주지 않고, 어, 자체가 문서 자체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냥 마진을 보통 처리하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드렸던 내용은 잠깐, 아, 글쎄요. Body에도 border를 넣을 수 있다는 걸 제가 <laughs> 보여드리긴 했는데, 자, 보통은 이제 마진을 컨트롤 슬래시 누르시면은 드래그한 부분만큼 주석이 처리가 돼버립니다. 자, 그러면 body는 보통 마진을 처리를 해서, 예, 제로, 뭐 마진을 좀 여유있게 줘볼까요? 윗부분, 그 다음에 좌우는, 어, 예, 백 픽셀 정도. 상우 하좌 이런 순서가 있기 때문에 뭐, 어, top left, top right, top right, bottom left 이런 식으로 따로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공통으로 주는 부분 외에 왼쪽은 한 오십 픽셀 정도 준다거나, 어, 뭐 하단 같은 경우는 더 많이 줄 수도 있죠. 음, 그래서 이거는 이건 이제 필요에 따라 주는 거고, body 마진이 제일 많죠. 그래서 결과물은 처리를 하게 되면은 요렇게 이쪽에 이 에이치알이 이만큼이, 어, 이쪽보다는 좀 좁게 나타났죠. 그래서 보통 body 마진을 공통으로 주는 경우가 많다는 거. 예, 일단은 이렇게 놓고 또 시켜보도록 할게요. Save. 이렇게 말이죠. 자, 그러면 이제 레이아웃 전에 우리가 이제 꾸며야 되는 내용들 보여드리죠. 지금 들어가 있는 내용이 있는데 레이아웃은 세 종류가 있다고 해요. 자, Display 속성인데 제가 말씀 잘못 드린 Display 속성. 제일 많이 쓰는 디스플레이. Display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상품들을 진열하는 걸 말하는 거죠.
어, 제일 많이 알려진 게 이제 뭐, 뭐 순서대로 그 보여드리죠. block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block은 어, 그냥 우리가 일반적인 division이나 에이치원인 어, div 태그나 에이치원, 에이치쓰리 이런 웬만한 그 태그들은 다 그 block이라는 개념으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어, 크기를 규정해 줄 수 있다는 거 얘네들이 특징이고요. 아, 그 다음에 어, block은 어, display에 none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반대로 보이는 역할을 할 때도 주로 사용한다는 거 봐주시고요. 일단은 제가 어, block과 inline, 그 다음에 inline block을 순서대로 보여드리고 어, float이라던가 그런 개념에 대해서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division 태그로 음, division 태그를 하나 꾸며 보겠고요. 여기다가는 그냥 대문자 에이에이에이 꾸며 봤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그 클래스를 주도록 할게요. 클래스는 이제 어 뭐 클래스는 어떤 그 다수가 뭐 같이 multi use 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이죠. 어 이름은 Display, display의 약자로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이름은 어 block, block이라는 이름을 붙일 거고요. 그 다음에는 뭐 이 친구 말고도 하나 더, 하나 더 어, 구분은 에이치알로 드래그 에다가 paste 붙여서 이렇게 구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일, 이, 삼 이렇게 일단은 Display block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여기다가 어, 클래스는 항상 포인트가 들어가야 되죠. 이렇게 붙여주고 어, 이 친구들한테는 백그라운드 음, 핑크 색깔을 줘볼게요. 어, 진짜 중요한 게 있죠? 진짜 중요한 걸 빠뜨렸네요. 세미콜론 이 앞에다 붙여볼까? Display block이라고 어, 내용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어, 배색 들어간 거 빼고는 Display block, display block이라는 특징이 좀 안 들어갔는데 일단은 구분해 놓고 결과를 볼게요. 자, 에프 파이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일이 없으면 백 퍼센트 펼쳐집니다. 백 퍼센트가 백 퍼센트 어, full로 width가 채워지고요. 높이도 주실 수가 있어요. 일단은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자체 내에 stroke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Stroke라고 안 하죠. Border.
특성이 되는 부분들, view border, 음, one pixel blue solid 처리해보죠. Save, 브라우저 보기. 자, 볼까요? 에프 파이브. 자, 특별한 일이 없으면은 그냥 펼쳐집니다. 근데 이제 고유의, 고유의 그 width height를 주실 수가 있어요. 그런 점이. 근데 보통 특별한 일이 아니면 display block이라는 말을 그렇게 쓰진 않아요. 요게 안 들어가도, 안 들어가도요. 결과는 동일하게 보여집니다. 네. 그러니까 display block이라는 특별한 일이 아니면 안 넣어도 상관없어요. 일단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넣어드리는 거고요. 음, 너비와 높이를 줘야 되겠죠. View에서 word wrap이 돼 있으면 계속 써도 되겠죠. width, width는 제가 삼백 px, 어, 아니에요. 퍼센트를 줘볼게요. 그 다음에 height는, height는 임의로 주는 겁니다. 백오십 px. 아, 백그라운드까지도 같이 이렇게 넣어주면 어떨까? 자, 결과물은 음, 여기 있는 개념 자체를 밑에다가 조금, 조금 더 붙여주고요. 이번에는 I. 자, 어, 동일한 속성을 한번 넣어볼까요? 복사를 해서 여기다 붙여주고, 이거는 inline, display는 inline, 어, 컬러는 좀 다른 색깔 줘볼게요. Cyan. 어, 동일한 속성처럼 보이지만 어, 결과물을 놓고 보면은 지금 그 들어갔던 그 사이즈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 그냥 이렇게 조그만한 형태의 글씨 박스로 남아있죠. Inline. Inline은 수평 배열이 가능합니다. Horizontal, horizon 방향의 어, 어, 배치가 가능하고요. 크기를 지정할 수가 없어요. No size. 예. 단 패딩으로 그 자체를 부풀려 보여서 어, 마치 점퍼를 입은 것처럼 패딩 점퍼 어, 그렇게 처리를 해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크기라는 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Display inline은 어, 똑같이 들어갔는데, 어, 여기에 너비와 높이가 아무런 의미가 없어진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이거를 처리해 줄 수 있는 애는 바로 패딩입니다. 패딩. 이 뒤에다가 써놓아야지 깔끔하겠네요. 패딩. 패딩은 top, bottom, 음, 오 픽셀, 오 픽셀, 그 다음에 left, right는 이십, 어, 이십 픽셀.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세미콜론으로 줘봤고요. 결과물을 보고 에프 파이브를 눌러볼게요. 이렇게 이게 어, 현재 이 글자 크기만큼이 이렇게 옆으로 배열되어 있는 겁니다. 어, 글자가 더 많아지면은 더 많아진 만큼 처리가 되겠죠. 예, 지금과 같이 이렇게 글자 수를 더 많이 처리한 다음에 브라우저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자, 에프 파이브, 그쵸? 이렇게 이렇게 커진 것처럼 좀 표현이 돼 버렸죠. 예, 그렇다는 거예요. 유사한 inline 방식은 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그 유엘, 유엘에도 동일하게 또 적용한 예가 앞에 소개가 됐었죠. 어, 그렇기 때문에 한번 예를 보여드리죠. 똑같은 결과물인데 얘한테는 고유의 클래스를 줄게요. 이름하여 navi, navi라는 이름을 줄 텐데 지금 클래스가 들어가 있는 거나 그냥 내용이나 결과를 보면은요. 일단은 위에 있는 애에다가는 제가 클래스를 줬는데 얘는 어, inline 방식이랑 동일한 그런 느낌으로 제가 좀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navi라는 이름의 내용을 갖고 있기 때문에 navi에 있는 애들 중에 특히 얘네들, 얘네들이 그 주된 타이틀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은 앞에 음, navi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곳에 있는 어, li, 일단 navi는 고유의 뭐가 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백그라운드를 yellow <laughs> 너무 흔하게 주고 있는데 yellow를 넣어볼 거고요. 뭐 하나라도 틀려졌겠죠. Save. 자, 지금 yellow가 들어가 있는 navi를 보고 계십니다. 네, 그 안에 있는 엘아이들을 배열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냥 엘아이들. 그냥 엘아이가 있을 수도 있죠. 이게 A 태그가 안 걸려 있는 엘아이도 있을 수도 있어요. A 태그가 안 걸려 있는 엘아이들도 있을 수 있다는 가정하에서, 예. 자, 그러면 이름이 기니까 이걸 복사해서 여기에 있는 엘아이들 얘네들을 진짜 그 display inline을 네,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예, 결과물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타났죠. 어, 링크가 걸려 있는 거는 이제 밑줄이 들어가 있고요. 링크가 안 걸려 있는 거는 그냥 이렇게 에이에이라고 들어가 있죠. 원래 이 친구는 빼버려야 돼요. 어, 딱 필요에 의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예, 바로 이 친구였죠. 어, 일단은 뭐 불쌍하니까 좀 남겨놔 보겠고요. 어, 예, 가장 일반적인 배열을 이렇게 한다 이런 개념이고, 여기 이제 대상자인 애들 A 태그까지 들어갑니다. 요거에 요거에 A 태그 얘네들한테다가 이제 독특한 스타일을 주고 싶은 거예요, 저는. 그래서 여기에 일반 것까지 포함을 해서 앵커 태그가 안 들어간 것도, 어, 하지만 얘한테다가는 A 태그가 들어가 있는 자리에다가는 어, 스타일을 줘볼게요. 백그라운드를 일단은 black, 그 다음에 컬러는 블랙이면 눈에 안 띄겠죠. 컬러는 파란 색깔로 보였었죠. 그래서 얘는 샵 에프에프에프 화이트 컬러로 놔볼게요. 자, 결과물을 에프 오 번을 눌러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 있죠. 그리고 여기서 썼던 그 너비와 높이를 얘한테도 그대로, 어, 패딩으로, 어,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Inline 자체가 크기가 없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위에 inline 쓰셨던 분한테 어, 이거 좀 빌려주세요. 그래서 이 뒤에다가 이렇게 붙여 보겠습니다. 결과물을 에프 오를 눌러서 보면은 예, 동일하게 나타났죠. 링크 태그에 들어가 있는 고유의 선도 제거를 해주지, 해줘야 되겠네요. 예, 공통된 A 태그의 선을 제거를 원하신다면은, 어, A 태그의 자체의 전체 속성을 걸어 놓으실 수도 있어요. A 태그는 텍스트 다시 decoration을 none으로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모든 A 태그에 링크 걸린 밑줄선이, underline이 사라지게 됩니다. 예, 결과물을 에프 오를 눌러서 보면은 다 사라져 버렸죠. 아, 우리는 존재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한다면은, 아우, 미안한데, 그러면 다시 이런 경우에는 그 얘네들한테는 좀, 야, 니네 그냥 그대로 가라. 아, 우리 애들한테만은 선이 보이니까 좀 이상하다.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럼 결과물을 보면, 아, 우리는 선이 있어야 돼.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누를 수 있게 이게 눈에 띄잖아요. 그죠? 얘네들은 이제 부각된 것만으로도 해도 뭔가 존재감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왠지 누르고 싶은 느낌이 들게 이렇게 손가락이 나타나죠. 얘는 뭐지? 얘는 이제 없애버려야 되겠네요. 수-, 배열되어 있는 거 똑같이 돼 있는데 링크가 안 걸려 있는 경우는 조금 언밸런스가 나게 되죠. 마우스 올렸을 때, 얘네들도 올렸을 때 컬러를 제가 지정 한번 해볼게요. 약간 외도를 하고 있는데 block과 그 다음에 inline을 여러분 보고 계신 거였습니다. 조금 앞에 내용과도 좀 중복되는 애들이 의외로 많아요. 태그 작업, 코딩 작업을 하실 때는요. 일단은 얘네들 특성이죠. 우리 저 올리면은 색깔을 어, 예, 바꾸고 싶다. A 뒤에다가 H over 해주시고, 배경 색깔만 바꾸고 싶다는 백그라운드죠. Background color. 뭐 해병대 스타일로 하고 싶다, 뭐 그렇게 한다면 이제 컬러도 가도 되겠지만, 자체가 아, 이렇게 어, 레드를 어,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어, 대상들을 올렸을 때 빨간 색깔로 나타나기 때문에 왠지 더 눌러보고 싶은 그런 느낌이 팍팍 들 것 같습니다. 아, 우리도, 예, 얘네들한테도 어, 내용을 좀 써주죠. 어, A 태그도 뭐 특별한 일이 없습니다. 여기다 이제 콜론 해주시고요. H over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어, 원래는 고유의 컬러가 있어요. 어, A 태그들은 보통 이제 파란 색깔이 보통 들어가는 게 특성입니다. A 태그들은. 근데 만약에 A 태그에다가 만약에 어떤 컬러를 주고 싶다 한다면 임의의 컬러 주실 수 있어요. 어, 그냥 임의로 하겠습니다. 어, 올리면은 브라운, 그 다음에 마우, 예, 보통은 이제 브라운 컬러로 바꾸게 해보겠고요. 올리면은 오렌지 색깔로 바꾸게, 어, 그, 글자 색깔만 바뀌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올리면 오렌지, 오렌지. 밑줄은, 뭐 밑줄은 그대로 유지하고, 자, 결과물을 보면은 밑줄 그대로 유지하고 브라운 컬러가 돼버렸죠. 코코아 올리니까 색깔이 오렌지로 바뀌었죠. 어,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어, 뭐 색깔 두 개로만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제 뭐 visited도 있고 뭐 액티브도 있고 한데, 뭐 이, 이런 방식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올리면 뭐 빨간 색깔로 바뀌었으면 좋겠다, 뭐 그런 식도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겠죠. 자, Display block과 inline, inline을 지금 너무 길게 보고 계신데요. block. 그러면 block과 inline, inline은 고유의 너비 지정이 안 됐던 거 꼭 기억하고 계시죠? 앞으로 돌려서 보시고요. 이번에는 그 혼혈, 어, inline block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일단은 특성을 받아들여서 block과 inline 이 둘이 결혼을 했어요. 웨딩. 그래서 married 결혼하고 inline block이라는 애를 낳았어요. Child. 자, inline block. 자, 이 block을 inline block 이렇게 맞춰볼게요. 어, 똑같은 특성을 갖고 있는데 어, 예, 테두리 예, 그대로 유지할게요. 배경 색깔, 아버지 색깔 그대로 따볼까요? 그 다음에 얘는 cyan이었죠. 음, 네, 이렇게 해서 I, N, B 요거를 기존에 있는 이 친구죠. 어, 얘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에 가깝다고. 자, 막내니까 child니까 저 자리에다 붙여보고 inline block I를 하나씩 붙여서 결과물을 보겠습니다. 맨 마지막에 있어요. 어, 새로 탄생된 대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집어넣는데 뭐가 틀리게 나왔네요. 자, I inline block, inline block. 크기가 너무 커도 안 돼요. 이 친구들은 크기가 커도 안 됩니다. 크기가 크면 자동으로 내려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동일하게 이 아버지도 동일하게, 어머니는 아무리 줘봤자 의미가 없었죠. 그러면 너비가 삼십 퍼센트 정도면 백 퍼센트로 했을 때 이렇게, 어, 예, 구십 퍼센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동등한 조건이 된 거예요. 거의, 어, 예, 이누야샤, 그 다음에 이누야샤 아버지, 뭐 이름은 생각 안 나는데 그런 개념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세이브 했고요. 결과물을 보면은 에프 파이브, 예, 이렇게 block, 아, block이라는 분, 그 다음에 block은 아무리 여유가 있어도 이 공간은 비워놓고 나만의 공간으로 쓰고 있죠. 어, 얘는 크기가 안 됐었고 inline block은 이렇게 고유의 크기, 예, 고유의 크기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 정확히 배열하는 방법은 삼십삼 퍼센트가 아니라 삼십삼 점, 예, 정확히 화면을 양분하는 방법은 삼십삼 점 삼삼, 어, 이 정도면은 거의 공배분이 해당되는 여백 없이 결과물은 어, 삼십삼도 너무 셌네요. 그래서 그 값에 따라서 좀 틀릴 수가 있었어요. 예, 제가 이 정도까지만 잡아보고요. 여기까지 보고 새로 고침 해보겠습니다. 어, 삼십삼은 좀 너무 셌네요.
몇 프로 정도의 여유가 있어야 되니까 곱하기 삼 하고 남은 공간, 예, 공간이 남는 거기 때문에 세이브. 네, 삼십이 퍼센트 정도니까 이만큼은 좀 애매하게 남네요. 화면에 좀 가운데 좀 맞추고 싶은 분들은 센터 태그로 마무리를 해보시고 다음 그, 어, none과 block, 아, none과 block을 이용한 공지사항 만들기를 어, 뒤에 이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파트에. 자, 이 친구였죠. 그래서 요 자리 가운데 배열하고 싶은 분들은 센터 태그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센터, 센터 태그를 이렇게 오려가지고 수평선, 수평선을 포함시키지 말고요. 이렇게 놓게 되면은, 그쵸? 수평선과 수평선 사이에 얘네들이 가운데 들어간 듯한 그런 느낌이, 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탭키를 눌러서 들어간 듯한 느낌. 자, 길어졌는데 에프오를 눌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든 것처럼 딱 나오죠? 예, 깔끔한 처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약간 좀 모질랐었는데, 어, 깔끔하게 처리들이 돼 있는 내용 보셨고요. 어, Display 속성 다음 파트가 하나 더 있으니까 진열을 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상품 진열, 뭐 딸기, 어, 아니면 빵, 어, 그 다음에 뭐 케이크, 뭐 이런 식으로. 자, 긴 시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파트 꼭 봐주세요.